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6월 18일 금요일 최명성 바닥 탈출 유튜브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시장도 좀 만만하지는 않았죠. 이제 물론 이제 거래소 코스닥이 좀 올라가고 뭐 해서 시장은 올라갔는데 그렇게 뭐 날라가고 그렇게 썩 좋은 뭐 이렇게 종목이 날라가고 그런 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무난했지만 그냥 개인들이 수익 내기는 조금 힘든 장이 아니었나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좀 그렇게 느껴지고요. 자, 오늘 보면 이제 코스피가 한 3포인트 올랐고 코스닥은 한 12포인트 올랐는데 좀 특징이 있다면 외국인 기관이 이제 거래소를 이제 한 9천억 매도가 나왔고요. 이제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한 9천억 정도 거래소 매도, 코스닥은 한 4천억 정도 매수가 나왔어요. 그래서 코스닥 쪽으로 보면 좀 괜찮은 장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향후 이제 코스닥 쪽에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요. 자, 코스피도 보면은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 보이죠. 코스피도 올라가고 코스닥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약간 지금 미국이라든가 우리나라 장이 너무 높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특히 제가 중요한 건 이제 신용 미수는 주의해라. 언제 한번 쏟아질 수도 있다. 왜냐면 1년이 넘도록 신용이라든가 미수 물량이 안 나왔기 때문에 한 번은 쏟아질 수 있으니까 상당히 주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조심하시고요. 자, 이번 주 또 추천했던 종목, 많이 상승했던 종목과 다음 주에 갈 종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제가 유튜브를 열심히 찍었는데 갑자기 또 이렇게 음성이 안 나왔다 해서 참 죄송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좀 심혈을 기울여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성이 잘 나올 걸 믿습니다. 자, 나올 걸 믿고, 제가 지난주에 제가 설명했던 한국전력이 간다 했죠. 한국전력. 그래서 한국전력이 가면서 그 관련주 한전산업도 분명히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 종목을 이 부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부분에서 말씀드렸는데, 5,500원짜리가 11,000원이니까 거의 100% 갔죠. 100%. 그러니까 대단하죠. 한전그룹을 추천해서 한국전력그룹을 추천해서 관련주 100% 갔다. 그래서 그때 한전기술이라든가 한전 KPS 가니까 한전산업도 갈 수 있다 했는데 정확히 거의 일주일 만에 7일 만에 거의 100% 도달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종목은 제가 잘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LG 헬로비전을 제가 거품을 고추도 추천을 했죠. 거품을 추천했는데 이 종목도 이제 이 부분에서 5,000원, 5,500원대 추천했는데 9,400원에서 이 종목도 한 80% 정도 상승을 했어요. 80%. 그래서 축하 드리고 제가 종목은 잘 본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종목 잘 보고요. 저는 이제 시원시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최명성 전문가 이제 전문위원 소리 듣고 있는데 줄 건 빨리빨리 줘버리고 또 내가 원한 건 원한 것도 말하고 그렇게 가요. 뭐 인생 어렵게 살 필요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단순하고 정확하게 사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갈 만한 종목 내가 소개시켜 드리고 또 좀 이따 막판에 끝물에 또 우리 김동수 교육팀장이 모셔서 또 다음 주에 갈 만한 종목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동방을 소개해 드리겠는데 동방 쿠팡 관련주인데 동방이 예전에 자 보시면 이 부분에서 2,000원짜리가 얼마? 14,900원에서 거의 한 700% 가까이 상승했죠. 거의 보시면 700% 정도 상승했는데 항상 주식은 가격 조정과 뭐라 했죠? 기간 조정이죠. 그래서 700% 갔던 주식이 다시 6,000원까지 내려왔고 다시 한 6개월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식이 3개월, 6개월 되면 상승하는 그런 모멘텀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를 좀 잠시 살펴보자면 또 회사에 대해서 자세히 말 좀 해달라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동방그룹 관련주죠. 동방그룹. 그래서 운수창고, 뭐 예전에 식용유 뭐 그런 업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항만 및 물류 거점을 통한 네트워크 시스템 구축하고 있다. 항만 하역 및 해상 운송을 근간으로 하고 있는데요. 초중 물량, 운송 설차, 3자 물류, 컨테이너 터미널, 물류센터, 뭐 물류 사업을 하고 있다. 그래서 동방그룹에 속해 있으며 동방그룹엔 동사를 포함한 국내 계열사 14개와 해외 계열사 2개가 포함되어 있다. 그러니까 물류 관련주죠. 물류. 근데 이제 쿠팡 관련주로 이 종목이 이제 구분이 되고 있죠. 쿠팡. 그래서 지난번에 쿠팡 관련주가 더블에서 몇 배 가고 이제 제 관심주 KC, KTH, KCTC 이런 종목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1번은 이제 동방이 갈 것 같고요. 이 종목이 가면 한 8,000원에서 9,000원까지 갈 수 있고 손절가는 제가 한 6,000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 명신산업 드리겠는데 명신산업. <clears throat> 자, 이제 전기차 관련주, 뭐 수소차 관련주에서 이 종목도 한번 튈 때는 급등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제 최명성 전문가는 이제 급등주 전문가죠. 그래서 예전에 13,000원, 이게 15,000원짜리가 얼마? 64,000원 가지고 한 300% 이상 갔죠. 한 거의 2주 만에 300%. 그래서 이런 급등주를 잘 보고 잘 잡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23년 정도 전업을 했고 거의 전 종목을 한 23,000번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하도 이제 종목을 많이 보니까 딱 올라가는 위치가 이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죠. 자, 한 집에서 한 입을 덮고 한 솥밥 먹은 가족이 1년이면 365일이다. 10년은 3650일인데 10년 동안 3600번 봐봐요. 그럼 자기 가족 10년 보면 자기 엄마 아빠 아들 딸이 100m 앞에서 오는지 가는지 뒷모습 옆모습 한번 다 알아챕니다. 그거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전 종목을 한 23,000번 보니까 보이죠. 그래서 이 종목이 앞에서 급등을 한 300% 갔는데 다시 가는 자리가 왔습니다. 그래서 자, 양봉이 나오고 거래량이 나오는데 이 종목의 특징, 이제 어떤 회사냐 보면은요. 어떤 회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회사 살펴보면은 자동차 부품 관련주가 되겠죠. 자동차 부품주. 그다음에 MS 오토텍이 관련 회사입니다. MS 오토텍 뭐 자동차 부품 회사인데 좋은 회사죠. 그래서 동사는 자동차의 차체 및 일부를 hot stamping 공법으로 경량화시켜 만든 제품을 자동차 차체 부품업체에 납품하는 것을 한다가 자동차를 가볍게 한다. 경량화. 그래서 이런 차가 이제 전기차라든가 수소차 그런데 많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시몬 미국은 이제 전기차를 생산한 미국 전기자동차의 1차 납품 회사다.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런 뭐 좋은 뉴스가 나오는데 글로벌 전기자동차의 수주를 확정하거나 제품을 납품 중이다. 근데 전기차가 앞으로 10년 안에 전 세계에서 한 40%에서 50% 이제 계속 물량을 늘린다 했죠. 전 세계 나라. 그래서 매출액 보면 매출액이 3년 전에 3,400억이 3,400억이 8천억, 거의 3배. 3년 전에 영업이익이 140억이 600억, 뭐 4배 올랐죠. 그래서 이 종목은 충분히 갈 수 있고요. 제가 볼 때 차트상 보면 28,000원짜리가 약 35,000원에서 향후 4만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세 종목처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드리고요. 그다음에 샘씨엔에스 이 종목, 자, 바닥에서 기가 막히게 제가 또 잘 이제 골라낸 종목인데, 자, 이 종목 특징주가 있다면 여기서 6,200원짜리가 다이렉트로 16,000원에서 거의 60%, 55% 이상 상승이 갔습니다. 근데 바닥을 잘 잡고 상승하는 그런 패턴을 보고 있는데요. 자, 이 회사는 어떤 회사가 될까요? 그래서 이 회사가 어떤 회사면 이제 상당히 회사가 괜찮아요. 왜냐면은 좀 수준이 있는 회사 같은데, 자, 이 회사로 말할 것 같으면 반도체 관련 장비입니다. 반도체 관련 장비. 그래서 삼성전자 프로브 카드용 세라믹 기판 사업으로 설립돼서 삼성전자 일부인 프로브카드의 핵심 부품인 세라믹 공급업체로 사업을 시작하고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 3기업 삼성전기 관련주가 꽤나 좋죠. 그래서 삼성전기 프로브 카드용 세라믹 기판 사업부를 인수하면서 샘씨엔에스로 사명을 변경하였으며 세라믹 사업을 계속 확장하고 있다. 최대 주주는 YIK가 된다. 그래서 이제 재무제표를 보면은 매출액이 한 300억, 영업이익이 18억에서 78억, 거의 400% 늘었죠. 그래서 회사가 괜찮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앞에서 한 55%가 이틀 만에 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런 종목 한 1, 20%는 나올 수 있는데 7,500에서 8,000원 정도 갈 수 있다. 그래서 항상 저는 이제 바닥에서 잡기 때문에 안정감이 있고 또 바닥에서 잡는 급등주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최명성 소장은 바닥에서 우량주, 자, 급등주, 뭐니뭐니 해도 급등주죠. 뭐 말로는 우량주 어쩌고 하지만 결론은 급등주예요. 제가 23년 매매하면서 우리 시청자님 6만 명 만났는데 말로는 뭐 우량주 주세요 하지만 급등주 날아가면 정신 못 차립니다. 다 급등주 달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급등주를 많이 소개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최고 바닥에서 급등주, 세력주, 뭐 우량주 추천하는 최명성 전문가인데 저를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럼 어떤 혜택을 제가 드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한테 어떤 혜택을 드리냐면, 이제 제가 이제 MTN 머니투데이 전문 방송위원인데, MTN에서 이제 소속 전문가로서 제가 이제 뭡니까 활동을 하고 있죠. 근데 이제 MTN에서 항상 제가 시청률이 신뢰도 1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뭐 다른 전문가 무료 방송이 할 때 보통 1, 200명, 2, 300명 오는데 저는 뭐 800명 넘게 1000명 가까이도 많이 들어오고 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뭐 인정해 주셔서 고맙고요. 그래서 이제 VIP 회원 특별 할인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종목 추천하는데 최명성이 문자 회원, 그래서 뭐 요즘 1년에 1000만 원, 2천만 원짜리 받는데 저는 한 달 대비 20만 원, 1년에 200만 원 받습니다. 그래서 10배가 저렴하죠. 그래서 주식은 한두 달 가지고는 안 되고요. 한 3개월에서 6개월 해야 되는데 3개월 같이 하면 성공 투자 가능성. MTN 가입 문의는 1600-508 예금주 머니투데이 방송. 그래서 3개월, 한 달은 33만 원이고요. 3개월은 69만 원입니다. 그래서 한 달에 23만 원 꼴밖에 안 되는데 가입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3개월 60만 원. 가장 많이 하신 분들이 이제 5개월에 100만 원짜리인데 한 달에 20만 원 꼴이죠. 그래서 너무 싸고요. 1년짜리는 없냐 해서 1년짜리도 있습니다. 1년짜리 1년에 200만 원인데 거의 한 달에 16만 원 꼴이죠. 그래서 카드도 가능하고 현금 되니까 우리 MTN 전화하셔서 1600-508 전화하셔서 많이 많이 가입하시고요. 또 이제 제가 이제 교육센터라는데 저한테 좀 연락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교육, 그러니까 전업하신 분들이 너무 집에서 혼자 힘드니까 최명성 소장 밑에 가서 배우고 싶다 뭐 그런 말씀을 많이 하는데 환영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제주도, 강원도, 전라도, 경상도에서 오시고 미국에서 두 분 애학하셨고 캐나다에서 계신 분도 와서 뭐 이렇게 와서 배우고 있는데 최명성 사무실에서 함께하는 실전 교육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경험 많은 고수에게 배워야 되는데요. 불변의 진리죠. 그래서 최명성 증권 트레이딩 교육센터, 그래서 오시면 종목이나 기법 매매, 계좌관리, 마인드 교육 같은 걸 시켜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MTN 가입 문의는 1600-508인데 저한테 많이 문의가 와요. 왜냐면 뭐 위치가 어디냐, 어디로 찾아가야 되냐, 가면 어떤 식으로 교육을 시키냐, 뭐 수익은 나느냐, 기타 등등 한 10가지 이상 물어봐요. 특히 여성분들 한 20가지 물어봅니다. 왜냐면 뭐 인물이 받쳐주니까 여러 가지 뭐 관심이 있나 봐요. 그래서 제 전화번호는 이제 최명성 소장 010-3467-8383인데 전화하시고 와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비용은 이제 원래 고수 밑에 가서 배우는 게 한 달에 뭐 200, 300만 원, 500만 원, 어떤 분들은 1000만 원 받는데요. 근데 저는 이제 100만 원 받습니다. 100만 원. 그래서 1개월에 200만 원짜리를 100만 원 하니까 선착순 면접입니다. 그래서 저에게 최명성 소장 010-3467-8383 전화해서 와서 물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항상 자나깨나 뭐 사나 중나 오로지 바닥입니다. 오로지 바닥. 그래서 저는 바닥주를 한 12년, 전업투자는 23년인데 12년 연구했고요. 항상 바닥을 잘 잡다가 급등하기 직전인 종목을 추천하는데 상승률 한 80% 됩니다. 그러니까 10종목 추천하면 10종목 중에서 한 8종목 올라가죠. 그래서 5종목 분산 투자 원칙, 종가 종목 한 종목 매수, 그 다음에 바닥 수익률 80에서 90% 하고요. 바닥에서 이제 한두 달, 3개월, 6개월 잘 기다가 올라가는 거, 한 10에서 30% 왔을 때 비중 절반 매도. 그러니까 1,000만 원 사시면 500만 원 매도, 50% 정도 상승하면 250 매도, 100% 이상 상승하면 올라갈 때 분할 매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1년에서 한 100에서 200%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자, 요즘 최고의 인기를 구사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지난주에도 찍었고 항상 주말마다 같이 유튜브를 찍는데 상당히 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 멋지고 잘생기고 실력 있는 자, 김동수 교육팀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래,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아주 아주 감사합니다. 어때 이번 주 잘 지내셨죠?
네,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아, 그래. 어때, 어디 뭐 어떻게 매매는 잘 하셨고 어떻게 잘 즐겁게 잘 지내셨습니까?
네, 한 주 동안 또 소장님 추천해 주신 종목 또 많이 있잖아요.
예, 예, 예.
또 그런 부분들에 의해서 수익이 우리 항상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뭐 종목 추천하면 저죠.
예, 항상.
뭐, 예.
<laughs>
이번에 뭐 LG헬로비전 거의 80%, 또 한전산업도 100% 같고 그에 간 것도 많아요.
네.
뭐 이렇게 명신산업도 있고 하는데, 자, 요즘 우리 김동수 교육팀장님 종목이 아주 너무 좋은데 오늘 뭐 쓸만한 종목 있으면 좀 한 종목 소개시켜 주시죠.
네, 오늘 5G 관련주들이 오늘 강세를 보였잖아요.
예. 아, 그래요?
네, 앞으로도 이제 5G 관련주들이 이제 turnaround가 돼서 앞으로 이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의 시작이지 않을까 그런 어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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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5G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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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코로나 이전까지만 해도
예, 예.
주가가 상당하게 5G 관련주들이 상승을 많이 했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게 5G 관련주들이 코로나가 장기화가 되면서 이후 쭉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예, 예, 예. 네네네.
30%에서 50%까지.
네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이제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이 점점 높아지면서
네, 예, 예.
이제 사회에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이제 환경 조성이 되다 보니까 이제 5G 관련주들이 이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예. 네네. 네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 에이스테크입니다.
네. 네네.
에이스테크는요, 모바일 네트워크 관련 장비 사업으로 기지국 안테나, 기지국 RF 장비, 모바일 디바이스용 안테나, 그리고 RF connect 등이 있습니다. 주력 사업으로 말씀을 드린다면요, 안테나 관련주입니다.
아, 안테나, 아, 안테나.
예, 안테나만 관련주입니다.
예, 예.
제가 좀 중점적으로 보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현대차하고 기아차 안테나를 공급을 합니다.
예. 아, 아, 차예요?
네네.
아, 그러네요.
현대차, 기아차 수출용 그 전기차 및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있잖아요.
네.
거기에 이제 단독으로 계약을 체결했고요.
네네네. 네. 아, 예.
국내외 4개 기업이 있거든요.
네네.
그 경쟁 그 기업들하고 경쟁을 해서 단독으로 또 수주를 했다고 합니다.
네네. 네네.
앞으로 5G 관련주로서 새로운 전장 사업까지도 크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그래요? 예.
그럼 제가 차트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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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제 오늘 강세를 좀 보였는데요.
네네.
지금 현재 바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예, 예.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앞으로 주가는 지속적으로 반영이 될 것 같고요.
예. 예. 네네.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이번에는 좀 중기적으로 올해까지는 이렇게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예. 네네.
제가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내가 산다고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고 항상 주가는 변동에 의해서 이렇게 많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예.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매집하면서 모아가는 전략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제가 추천 1차 목표가가요, 25,000원, 25,000원 제가 예상하고 있고요.
예. 네네. 예.
손절가는 저는 좀 높게 잡지는 않습니다.
아, 예.
예, 17,000원 정도 예상하고 있으니까요.
예, 예, 예. 예.
조금씩 조금씩 이제 모아가면서 물량을 확보해가면서 주가가 상승하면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도하시고 목표가까지 이렇게 갈 수 있는 기간은 조금 중장기적으로 관점을 보고 투자를 해야 되니까요.
예. 예. 예.
이 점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현대차, 기아차에 납품한다면 요즘 기아차 그 아니 현대차 뭐죠? 제네시스가 세계적인 명차 아닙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현대차, 기아차에 납품하면은 세계적인 기업이 할 수도 있겠네요. 기술력이 예.
네, 맞아요. 그 5G 이동통신 기술력이 전장 사업으로 이제 영역을 확대를 했고요.
예, 예. 네네.
이 수주를 통해서 이번에 수주를 통해서 뭐 이렇게 북미, 중남미, 러시아 등 글로벌 공급으로 확대할 거라는 또 그런 포부도 얘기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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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요? 예. 보니까 이 예전에 여기가 8,000원대였는데 35,000원 가지고 거의 400% 갔네요.
네.
어떻게 보면 이것도 급등이 한번 나올 수 있고 대박주도 될 수 있겠네요.
네. 일단 이 회사의 어떤 포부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네네.
전기차, 수소차 등 시장의 변화에 발맞춰 글로벌 완성차 회사가 시장 지배력을 하는데 큰 힘을 또 보태겠다고 이런 어떤 포부까지도 이렇게 밝힌 부분이 있어가지고 앞으로 이 기업이 5G 관련주로서 상당하게 시장에 관심을 받는 그런 기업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아, 그래요. 좋은 기업 많이 잡으셨네요. 그렇게 하시고, 뭐 주말에는 또 어떤 게 가지고 계십니까?
예, 제가 개인적으로 주말에
예.
항상 사무실에 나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주말에는 아무도 없는데 저희 이제 실장님 또 계시고 또 같이 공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예, 예, 예,
이렇게 나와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고 또 저도 공부도 하고 해서 좋은 종목 발굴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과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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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참 자꾸 이렇게 대단하시죠. 저는 이제 강원도 놀러 가는데 참 저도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밤새 그러니까 뭐 자, 주말에 공부 많이 하시고요.
네.
아, 우리 김동수 교육장님 잘 이제 기억하시고 곧 TV에도 출연할 겁니다. 지금 열화 같은 팬들의 열화가 있어서 곧 출연할 겁니다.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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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세요.
저 소장님 잠시만요. 예. 저번에 그 좋은 얘기 정말 저도 공부하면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께 좋은 얘기를 좀 전달했었는데 음성이 안 나오는 관계로 <laughs> 네.
네. 아, 그렇죠. 지난주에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제가 이제 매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예, 예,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못 들으셨으니까 그 최경주 선수가 2000번의 연습을 한다고, 스윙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
예. 하루에요?
네, 하루에 2000번의 연습을 하고
예, 예,
프로 선수 국가대표가 또 됐잖아요.
예, 예.
그 정도로 프로 정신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된다면 우리 주식도 매매도 프로 정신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예.
한 번에 이렇게 사는 방식 말고요.
네.
분할 매수는 철칙으로 생각을 하시고요.
예, 예.
상승할 때에는 분할 매도 꼭 생각을 하시고 가셔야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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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매수를 하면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다 라는 전략적인 시나리오를 꼭 머릿속에 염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매수할 때는 분할 매수, 올라갈 때 분할 매도, 아, 앞으로 시나리오 전략적인 매매를 어떻게 할 것이다. 이걸 잘, 예,
네, 그런 계획까지도 딱 짜놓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이제 뭐 올라간다 그러니까 그냥 바로 머릿속에서 뇌동매매 아시죠?
예, 예. 아, 그렇죠. 예,
그냥 바로 그냥 전량으로 또 사든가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그렇게 해서 물려버리면 우리 상승할 때는 우리 잘 못 기다리시더라고요, 개미분들은.
예. 그렇죠.
근데 하락하는 거는 뭐 한 달, 두 달, 뭐 길게는 몇 년까지 기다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예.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좀 전략적인 매매 방법을 생각을 꼭 하시고요.
예. 예. 예.
앞으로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것이 큰 손실 없이 또한 수익도 분명하게 목표치까지 가면서 수익도 그만큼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전략적인 생각을 가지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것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좀 이렇게 조언을 해드리고 싶은 그런 부분입니다.
네네. 저희 이제 코로나 때문에 교육을 못하고 있는데 코로나 끝나면 저희 사무실이라든가 뭐 전국토에서 이제 저와 김동수 교육팀장님이 이제 교육을 할 수 있으니까 그때 많이 이제 얼굴 뵙고 또 얼굴 마주 보면서 교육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 오늘 금, 토, 일 잘 지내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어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예.